반갑습니다. 오늘은 얼마 전에 코너 타러 갔다가 공사 현장을 지나가는 바람에 완전 난리가 났습니다. 와, 제가 웬만하면 그냥 대충 닦아내는데, 와, 이거는 안 되겠다. 그래가지고 겸사겸사 어, 바이크 여기저기 찌른 때도 좀 지워줄 겸 셀프 세차장으로 가서 세차를 한번 하려고 합니다. 제가 이전에 어, 잘못된 세차 방식으로 인해서 소모품이라고 하지 하기엔 좀 그렇지만 어, 더 오래 사용할 수 있는 중요 부속을 제가 빨리 교환을 해야 되는 그런 실수를 자주 범했었습니다. 어, 그래서 나중에 세차를 하면서 그 부분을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릴 거고요. 그래서 세차하면서 주의해야 되는 것들, 뭐 제가 막상 뭐 닦는, 닦는 데 있어서 뭐 면봉을 가져가 가지고 뭐 붓을 가져가서 뭐 그렇게 차를 닦는 편은 아닙니다. 그냥 물 한 번씩 뿌리고 폰건 한 번씩 쏘고 대충 좀 문대다가 물로 헹구고 에어건으로 쏘고 그 정도가 끝이거든요. 근데 이제 그 주의해야 되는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나면은 이제 그 다음번에 어떻게 뭐 왁스를 매길 것인지, 뭐 붓으로 힐을 치울 것인지, 뭐 이런 거는 알아서들 하실 거라고 생각하고, 제가 많은 사람들이 조심해야 되는 부분을 알고는 계시겠지만 잘 모르시는 부분 한 가지가 있거든요. 그 부분을 제가 나중에 세차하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기다려야 된다 이거.
헤.
어.
괜찮아. 네.
딱 뿌려갖고 그다음에 싹 닦고
<laughs> 싹고수인데요? 세차 자주 하세요?
옛날에는 존나 자주 해.
형차가 깨끗하구만.
나는 또 수요일에 세차를 한번 했다 이거.
아, 햄도 여기 조금 묻어있긴 하네.
그래도 니 밑으로 오네.
<laughs> 우리 얼마 전에 지나가다 코너 타고 오다가 맞죠?
일단은 처음에는 고압 레버를 당기지 않고 적셔만 줍니다. 다 하고 나면은 그때는 고압으로 살짝 떨어져서 큰 먼지들을 날려줍니다. 대부분 다 뭐 키 꽂는 곳, 계기판, 그 다음 뭐 스위치 뭉치들 이런 데 조심해야 되는 건 다들 아시는데, 한 가지 쇼바 쪽은 그 고무실이 들어가기 때문에 절대 위에서 아래에서 위로는 쏘면 안 되고 여기는 살짝 적셔준다는 생각으로만 해주셔야 됩니다. 이거 모르셔서 쇼바 오버홀 주기 빨리 당겨지거든요. 형, 폼은 내 것도 같이 다 뿌려줘요. <laughs> 아, 대충 해도 돼. 그것도 모르고 막 깨끗하게 한다고 밑에서 쉘이 막 쏘아가지고 막 고무실 다 깨졌었거든. 그거 조금 불려가지고 먼지 녹아내릴 때까지 기다렸다가 스펀지 갖고 이제 닦으면 되잖아요. 오케이.
예.
몇 분 대기? 어떻게 해야 됩니까, 한 선생님?
담배 한 대 피면 된다.
담배 한 대 피우면 바로 닦아도 됩니까? 확실해요?
당연하지. 가자, 담배 한 대 피러.
아, 약간 사짜 냄새 나는데. 자, 이제 좀 많이 불어들었으면 그때는 요런 스펀지 가지고 뭐 강하게 이렇게 할 필요 없고, 그리고 요거 항상 까끌까끌한 게 있는지 확인을 한번 해줘야 됩니다. 이제 최대한 에어로 깨끗하게 말려줍니다. 특히 이런데 계기판, 스위치 뭉치들 이거 좀 깔끔하게 해주고, 나머지는 걸레로 닦아도 되니까. 이런데 잘 안 하면은 나중에 기름통 잘 안 열립니다. 키.
네, 이렇게 세차 다 했습니다. 뭐 생각보다 뭐 특별한 건 아니었고요. 뭐 앞 포크, 앞쪽 포크에 보면은 고무실이 들어갑니다. 이렇게 동그랗게. 근데 그 부분이 갈라지거나 하면은 이제 포크 실린더에 포크 대에다가 뭐 이물질이 많이 묻거나 하면은 어 고무실이 상처가 입으면서 그렇게 안에 이제 있는 오일이 새어나오면서 포크가 터지게 되거든요. 그래서 세차하실 때는 고압수를 아래에서 위로는 절대 쏘시면 안 되고, 어 그냥 멀리서 흩날리듯이만 뿌려주시고, 요런 키, 그다음 스위치 뭉치, 기름 탱크 이런 부분들을 조금 약하게 뿌려주시면은 그 다음에는 뭐 생활방수가 다 되기 나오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. 그 점 유의하셔서 어, 바이크 관리, 바이크 관리 모두들 어, 깨끗하게 잘 하시고 안전한 라이딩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안녕.